누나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게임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것, 독.
안녕하세요, 소라입니다. 울프 시뮬레이터.
바로 울프 시뮬레이터입니다. 근데 뭐야? 맨 밑에 베이비. 난 아기야. 나는 살벌하기 때문에. 그렇지. 이런 거야지. 회색이어야 돼. 울프는 회색이야. 진한,
나도 회색으로 하고 있는데, 씨발.
오씨. 그렇지, 이거지.
그럼 난 좀 더 짙은 색으로.
저 뒤에 있는 게 누난가? 얘 뭐지? 그렇지. 됐어. 누나 뭘로 할 거야?
응?
어디로 할 거야?
네가 원하는 대로 해.
그럼 첫 번째로 간다.
여기.
나는 늑대다. 씨발, 처음부터 이 버그 걸리면 안 되지. 다시 나갔다 들어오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다시 나갔다 들어왔습니다. 베이비! 아, 씨발. 어떻게 하라고? 아니, 씨발. 야, 이 개새끼들아. 했어.
<laughs>
왜?
이거 봐봐, 이거 봐봐.
뭐냐? 그렇지. 첫 번째. 이거 뭐야? 이거 신기한 버그 걸렸다.
아니, 이거
버그 아니야. 야, 원래 그래.
원래 이래?
응.
얘가 막 벽 타는데?
응, 벽 타.
수영도 하는데? 근데 수영을 안 하는데? 야, 이건 뭐냐? 호! 점프 싫어하냐? 나 꼈어요. 나가, 어디다가. 점프. I'm Korea's number one. 아이씨, 전력. 와시. 졸리당. 오다가, 오다가. 아, 너무 추워. 후후, 짬다. 안 돼. 차. 근데 이게 뭐가 재밌어? 나 이거, 근데 이게 재밌어?
재밌긴 재밌음.
뭐라고? 뭐라는 거야? 근데 이게 진짜 재밌어? 근데 이런 게 진짜 재밌어?
응.
어떻게 재밌을 수가 있지?
잘?
아니, 그건 아니지. 아, 또 버그 걸려. 아니, 갑자기 풀려졌어. 아, 졸린데? 아, 참. 아, 달려! 튀어! 내 얼굴을 보지 못해. 아, 아직도 고르냐?
응.
이 새끼 그냥 장애 아니냐?
장애라고?
아니, 고르는 장애.
결정장애?
결정장애.
맞아, 난 결정장애.
야, 제발 저리 좀 비켜. 내 앞에 돌 좀 치워. 되는 게 하나 없는 이 날엔 나 좀 제발 내버려둬. 오, 50코인 받았당. 누구나 다 잘났다고 떠들고 나 같은 건 무시하고 욕하는데. 몰라. 야, 나 나 좀 제발 살려줘. 너무 졸려. 아, 진짜 결정장애 있나봐. 야, 제발 저리 좀 비켜. 내 앞에 돌 좀 치워. 아, 이, 오, 하루.
야, 그럼 나는 snow biome으로 간다.
아, 나 이렇게 얼음을 좋아해.
시원하니까요.
아이고, 그러면은 뭐 추울 때는 그거 불로 할 거요?
응? 어.
아이고, 아, 졸려. 아, 놀다 왔더니 막. 누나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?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? 이만 끝낼까? 나 이만 끝낼까?
그래?
자, 그러면 여기까지가 아니었고요. 9분까지 하겠습니다. 큐큐큐큐큐. 이거 찻 됐다. 근데 들어갈 거야. 데미지 받는 거 아니야? 뭐지?
님 어디 수섬?
나 화산.
화산?
화산 나왔어. 근데 여기가 어디야? 오, 나왔다. 아니네. 아니, 진짜네. 근데 어떻게 이렇게 동굴이 만들어질 수가 있지? 헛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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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자. 와우.
9분 됐다. 그러면 9분 50초가 될 때까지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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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뜨거. 오! 왜죠? 자, 그러면 저 여기까지였고요. 자, 그러면 모두, 모두 시공의 폭풍으로. 안녕.